안녕하세요.
심심해요.
어디야?
지금 작업실 갔다가 집 가는 중.
아, 좋은데? 이제 뭐해? 이제 그, 너 몇 시에 잤지?
아,
몇 시에 일어났어, 오늘?
나 오늘 뭐 치과 이슈 때문에 아침에 10시에 일어났지.
응. 어,
이제 뭐, 이제 뭐 집 가가지고 4시간 동안 쇼츠만 보다가 자겠지?
일찍 일어났- 아, 카톡 봐봐.
카톡이 멀티가 안 될 거야, 아마 핸드폰이라.
그래? 아, 오케이, 이따 봐, 이따 봐. 아, 그 노래 좋던데?
아, 그래?
응, 좋더라.
아, 앨범 힘드네.
너 걸로 되는 거지? 근데 너 앨범인데 다음 주까지 넘겨야 돼?
그러니까 타이틀곡을 안 만든 채로 그냥 앨범 미팅을 내가 잡아버려가지고.
응. 아, 아, 그래?
<laughs>
아, 그래서 넘겨야 되는구나.
타임 어택. 어,
네, 맞다. 좋은데요?
이제 불똥이 떨어졌지.
오, 되게 해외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너 다 알아듣니, 저거?
그냥 영어로 한마디 해주면 해줘.
아, 그래? 영어로?
I love all of my international fans.
좋은데? 확실하네.
오케이요. 카톡 할게.
잘 가, 잘 가.
다 와가지고. 야야.
trade L이었고. 저 친구 노래 잘하더라. 가장 좋아하는 운동 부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등이고. 안 심심하냐고요? 좀 심심해요. 작업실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좀 더러워가지고 제가 짐 정리를 좀 안 해서 나중에 정리하면 제가 또 킬게요. 노래 좀 들려드리고 싶은데 어때요? 준비됐어요? 노래 들을 준비 됐어요? 찾아 짱 빠르죠?
번호라도 바꿔야겠어. 연락도 다시 봐야겠어. 내 맘이 편하게 쉽게 너를 떠나게. 솔직하게 말하자면 다른 여자 만나고 싶어. 내 맘이 떴나봐. 나 변했나봐. 미친 것 같아. 요즘 이상한 생각이 나. 두고 딴 여자 눈에 들어오긴 하고 약속 까먹는 건 기본이야. 하루하루가 공허한 기분이야. 새로운 자극이 필요하단 건 욕심이겠지. 전부 핑계겠지. 나도 남자니까 없이 걷거나 말고 넌 날 신경은 더 일 뿐이야. 더 좋은 가사 써야 해. 10대 더 즐겨야 해. 너도 마찬가지. 앞에 있는 기회로 치면 안 돼. 용기 내서 말한 거니까 두 번 다시 막 다른 남자 만나지 마. 번호라도 바꿔야겠어. 연락도 다시 봐야겠어. 내 맘이 편하게 쉽게 너를 떠나게.
PC방 아닌데요? <laughs>
솔직하게 말하자면 다른 여자 만나고 싶어. 내 맘이 떴나봐. 나 변했나봐. 맞아 변했어. 많이 변했어. 안 변한.
어때요? 좋죠? 이걸 어떻게 낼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앨범에 담기진 않고 뭐 따로 나오지 않을까. 제가 3월 앨범이 어쨌든 나오는데 안 밀린다면? 밀릴 수도 있어서 제가 확실히 못 말하는 거고, 피처링도 짱짱하고 좋은 노래가 많아요. 열심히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자기 전 해주는 발베개 피곤했는지 넌 잠들어 분만해. 작은 코 작은 입 자세히 보니까 나랑 닮은 곳이 많네.
바쁜 건 어떻게 되냐고요?
가끔 화낼 때도 기분 좋은 말 하면 금방 풀어져. 난 꼭 너처럼 꼭 너처럼 자존심 세고 해야 할 말은 무조건 해. 넌 꼭 나처럼 나 닮았어. 우린 하나부터 열까지 널 볼 때 날 보는 것만 같아. 닮았어. 우린 표정부터 행동까지 널 보면 날 보는 것만 같아. 미안해, 요즘은 바빠서 자주 연락도 못하고 늦게 일어나서 해도 못 보는데 제대로. 건강은 꼭 챙기란 말 고마워. 잘 챙겨 먹을게 밥은.
이런 것도 있고.
일찍 잘게 오늘 밤은. 가끔 비가 많이 오네 오늘따라. 우산도 안 챙긴 것 같은데 괜찮아.
감사합니다.
아침에 급히 나가는
수록곡 몇 개냐고. 이번 앨범
정신없었을 텐데.
9개? 총 9개?
오늘은 좀 어때? 또 밥 시간은 거르지 말고 꼭 잘 챙겨야 해.
좋죠.
너 요즘 피곤해 보여.
이 노래 근데 다 나올라나? 다 나올 거예요.
아침까지 잠 너무 자고 무리하지 말고 힘들면 잠깐 쉬어도 돼.
노력하겠습니다.
난 네 편이야.
승훈이랑 또 하고 있는데, 뭘 들려드려야 될지. 노래 많아가지고. 이거 좋은데.
끝도 없는데 모여다 잠깐이어도 괜찮아.
짠나
얼굴만이라도 보고 가.
예전처럼 울고 웃던 봉겸이 철권하고 있음.
예전처럼 울고 웃던
형, 그것들 풀면은 안 돼요, 형.
또 울어야지 또 얘기해야지.
큰일 납니다. 모든 게 뒤집히기 때문에.
앨범 만드느라 버스 공연도 할게 넌 말아.
돈 벌어야 되기 때문에. 봉겸이 자주 놀러 오죠.
정신없었어 일부러 씹은 거 아니야. 맛있는 걸 사줄 테니까 풀어. 내일 뭐 없음 자고 가. 얘기나 좀 더 하고 가. 게임이나 좀 더 하고 가. 다 했다고 요즘 나
또 때론 많이 지치기도 해.
좋은 게 많아요.
언제나 너한텐 좋은 것만 보여주고 싶은데 나도 그러고 싶은데
나도 그러고 싶은데 내 맘처럼 잘 안 돼. 사랑은 너무 어려워. 항상 내 뜻대로 안 돼. 나도 기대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는 성격인 거 알잖아. 나 잘 알잖아.
이건 언제 나올지 모르겠다, 다. 올해 나올 거예요.
This shit from Cali, yeah. 넌 번져도 걸어 너나 위로 내리 champagne poppin' 그다음부터는 기억이 나지 한 번 더 다시 걸어. 격차를 한 번 더 벌려. 멋없음 전부 다 burn up. 도시 옷이 섞어. Oh shit, 골라 legacy. 가는 멘트에 내 목에 걸어. 빛나는 것이 참 외롭지 않아. 내 친구들 항상 surround me. Baby on me like a flash.
노래 엄청 많아요.
별거 아니야 이건 내 음악이 더 빛이 나지 뭐.
노래 엄청 많고. 아, 재활랑 한 것도 있는데.
Can you love me at the worst time and tell me you the one. 내 아픈 듯한 기억도 다 알아달라고. 또 어떨 땐 이미 드러낼 서 있어도 yeah. I love you at the worst and I tell you you the one. Can you love me at the worst time and tell me you the one. 내가 무너질 때 옆에 있어달라고. 또 어쩔 땐 피곤해서 투정 부려도 I love you at the worst and I tell you you the one.
이거 좋죠?
Same old story. 난 지루해. 삶이 뭔지 뭐가 날 위로해. 내 없는 얼굴 So baby call me, 난 네가 필요해.
랩 트랙도 있을 것 같아요.
애정 결핍에 잘난 것 하나 없어도 키도 작은데 자존심만 괜히 세서 별것도 아닌 일에 나 혼자 기분 상해서 미안해. 내가 예민한 걸 어떡해. 나도 이러고 싶지 않은데 이런 나라도. Can you love me at my worst? Can you love me at the worst time and tell me you the one. 내 아픈 듯한 기억도 다 안아달라고. 또 어떨 땐 네 밑으로 늘 서 있어도 I love you at the worst and I tell you you the one.
Can you love me at the worst time and tell me you're the one. 내가 무너질 때 옆에 있어달라고. 또 어쩔 때 피곤해서 투정 부려도
I love you at the worst and I tell you you the one.
앨범이 몇 장인지 까먹었어. 이 정도까지 왔나 봐 벌써. 내일은 무슨 요일이었지? 너무 이른 아침이었지. 나 갖고 싶던 디젤 백 사줬는데 너 웃었는데 행복했는데 모르게 기분은 이상해.
전 늦게 잡니다.
이런 날 알아줘 누가 필요해. Yeah. 미안해, 남자답게 행동하고 싶은데 이런 나라도. Can you love me at my worst?
Can you love me at the worst time and tell me you the one.
좋네. 노래 좋죠. 이제 만들고 있고 엄청 많아요. 너무 많아. 지금 올해 좀 많이 내려고 하고 있고 콘서트도 할 거고. 일러마이즈 군대 간 소감? 랩하우스 오신 사람 있나요? 여기서? 없나? 대입해 하기 전에는 이 노래들은 안 나올 거고 아마 제 앨범이 나올 거라 그거 좀 하지 않을까요?
Hit me up. 집 비웠어. Yeah. 오늘 왜 이렇게 껴입었어? Yeah. 어차피 벗을 건데 baby. Oh yeah. Low-key, low-key, low-key. 이건 low-key.
단독 콘서트. 단독 콘서트 할 땐요.
며칠 있어도 돼. 그 대신 나 중간에 저 친구 올 때에 누구 만나고 와 잠깐. 다 사정이란 게 있으니까 남자 될 거야. 우리 가끔씩 보는 게 좋을 거야. 이렇게 hit me up.
한번 보러 오세요. CD도 낼 거고.
오늘 왜 이렇게 껴봤어? 어차피 벗을 건데.
좋죠.
Oh, yeah. Low-key, low-key, low-key. 이건 low-key야. Low-key, low-key. 나는 low-key, low-key, low-key. 이건 low-key야. Low-key.
전 할 거하러 가볼게요. 좋은 밤 보내시고 구본겸의 이제 앨범 제목 뭐였죠? 눈에는 눈 많이 들어주세요. 지금 본겸에 저기 철권하고 있거든요. 네. 눈에는 눈 많이 들어주시고.